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법돌이입니다. 이십삼 년 경찰 채용 이 차 형사법 문제 십구 번 기출지문 오엑스입니다. 지문당 풀이 시간은 삼 초입니다. 일 번 지문입니다. 갑을 비롯한 직원들의 임금이 체불되고 사무실 임대료를 내지 못할 정도로 재정 상태가 좋지 않는 등 회사의 경영 상황이 우려되고 대표이사 겸 최대 주주인 A의 경영 능력이 의심받던 상황에서 갑이 동료 직원들과 함께 A를 만나 사임 제안서만을 전달한 행위는 협박죄에서의 협박에 해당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피고인들의 사임 제안서 전달 행위를 협박죄에서의 협박으로 볼 수 없고 설령 협박에 해당하더라도 사회통념상 용인할 수 있는 정도이거나 이 사건 회사의 경영 정상화라는 정당한 목적을 위한 상당한 수단에 해당하여 사회상규에 반하지 아니한다고 봄이 타당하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이 번 지문입니다. 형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 소정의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죄의 객체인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이 되기 위해서는 특정인의 의사가 표시되어야 하는 바, 인터넷 계정 등에 접속하는 과정에서 입력하는 아이디 및 비밀번호 등 자체는 특정인의 의사를 표시한 것으로 보기 어려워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이라 할 수 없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개정 형법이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위각 범죄 행위 객체로 신설 추가한 입법 취지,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죄의 보호법익과 그 침해 행위의 태양 및 가벌성 등에 비추어 볼 때 이 사건 아이디 등은 전자방식에 의하여 피해자의 노트북 컴퓨터에 저장된 기록으로서 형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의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에 해당한다. 삼 번 지문입니다. 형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 소정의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죄는 봉함기타 비밀장치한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기술적 수단을 이용하여 그 내용을 알아낸 자를 처벌하는 규정인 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에 해당하더라도 봉함기타 비밀장치가 되어 있지 아니한 것은 이를 기술적 수단을 동원해서 알아냈더라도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정답은 오입니다. 대법원은 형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 소정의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죄는 봉함기타 비밀장치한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기술적 수단을 이용하여 그 내용을 알아낸 자를 처벌하는 규정인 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에 해당하더라도 봉함기타 비밀장치가 되어 있지 아니한 것은 이를 기술적 수단을 동원해서 알아냈더라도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사 번 지문입니다. 갑은 연인관계인 A로부터 안방에 티비를 설치하여 달라는 요청을 받고 통상적인 출입 방법에 따라 A의 안방에 들어간 후 A가 있는 자리에서 티비를 설치하는 등 달리 어의 사실상 평온 상태가 침해되었다고 볼만한 사정이 없었더라도 갑의 출입이 실제로는 씨씨티비 카메라와 동영상 저장 장치를 부착한 티비인 사실을 숨기고 이루어졌다면 갑에게는 주거침입죄가 성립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피고인이 연인관계에 있는 피해자로부터 안방에 티비를 설치하여 달라는 요청을 받아 통상적인 출입 방법에 따라 피해자의 안방에 들어간 후 피해자가 있는 자리에서 티비를 설치한 사실, 피해자도 이 사건 당시 피고인의 행위가 주거침입은 아니라고 인식하고 있었던 사실을 알 수 있고 달리 피해자의 사실상 평온 상태가 침해되었다고 볼만한 사정이 없다. 그렇다면 앞서 본 법리에 비추어 피고인의 출입이 비록 범죄 등의 목적을 숨기고 한 것이라도 주거침입죄가 성립한다고 단정할 수 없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공부하는 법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